안녕하세요. 공인회계사 엄현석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제가 지난 영상 때 동국대학교 창업지원센터에 가서 예비 창업자들을 만나서 세무 상담을 해줬었거든요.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요. 거기서 나왔던 질문들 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질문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. 이번 영상은 말이죠, 제가 동국대학교 창업지원센터 가서 받았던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 사업을 이제 할 건데 개인 사업으로 할 건지 법인 사업으로 할 건지 어떤 게 더 유리하냐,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예비 창업자들이 질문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 많이 중요하죠. 개인으로 할지 법인으로 할지. 그래서 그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제가 어떤 걸로 하는 게 더 유리한지 한번 대안 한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화면을 먼저 보시죠. 같이 한번 보시죠. 일단 개인 사업을 할 거냐 법인 사업을 할 거냐를 선택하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사업은 어떤 건지, 어떤 사업인지를 먼저 좀 고민을 해 보셔야겠죠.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사업을 혼자 할 건지 아니면 같이 할 건지 그런 고민을 좀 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할 거고 혼자 할 건지 여럿이서 할 건지를 정하셨다면 개인이 유리한지 법인이 유리한지를 한번 따져 보셔야겠죠. 먼저 이제 개인 사업자로 사업을 했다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세율이 6에서 42%까지거든요. 세율이. 그리고 좀 중요한 것은 내 개인 사업이기 때문에 내가 무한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. 무한 책임. 그 사업과 관련된 모든 책임은 내 개인이 부담하는 거예요. 그리고 당연히 이제 사업을 하셨으면 세무상 요구하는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. 그럼 사업장을 어디로 할 거냐? 이 사업장은요, 내가 임대한, 임차한 사무실, 집, 공용 오피스 모두 다 되고요. 실질적으로 그 사업을 수행하는 장소면 됩니다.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간이과세로 할지 일반과세로 할지를 또 정하셔야 됩니다. 연 매출이 내 사업이 연 매출이 4,800만 원 이상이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일반과세를 선택하셔야 되고, 그게 아니라면 간이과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 간이랑 일반과는 부가가치세법상 부가세 신고할 때만 좀 차이가 나고요. 나머지는 동일합니다.
그리고 이제 장부 기장을 하셔야겠죠. 이 장부 기장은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일정 규모가 넘어가면 이제 복식부기를 원칙으로 하고요. 그러나 이제 기장 능력이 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소규모 사업자들은 간편장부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심지어 아예 장부를 안 써도 돼요. 아예 장부를 안 쓰고 추계에 의해서 세금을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 부가가치세 납세 의무는 간이랑 일반이랑 나뉘는데, 간이는 그냥 1년에 한 번 부가세 신고를 하면 되고요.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는 1년에 두 번 6개월 단위로 부가가치세를 신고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개인 소득세 납세 의무가 있는데 이건 매년 5월 말에 세금을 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직원을 고용했다 그러면 급여 지급 등으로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하셔야 되는데, 이 원천징수는 급여 지급일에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 납부하시면 됩니다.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번에 보는 건 이제 법인 사업자인데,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세율이 10에서 25%예요. 10에서 25%인데 문제는 이 법인은 내가 이익이 난 것에 대해서 법인과 나는 이제 별도의 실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법인에서 이익이 났다고 했을 때 내가 배당으로 혹은 급여로 어떤 법에서 정한 범위 내에서 내 개인적으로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법인이 배당 세율이 14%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세율 차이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. 개인 사업으로 하든 법인 사업으로 하든 이 배당 소득세까지 고려하게 되면, 물론 개인 사업자가 세율이 높기 때문에 더 불리할 수도 있는데, 세율이 높은 거는 아주 이익이 많이 나는 그런 케이스이고, 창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세율 때문에 개인으로 할지 법인으로 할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법인 설립을 하셔야 되는데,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 법인 설립은 법무사들이 도와주고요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최소 자본금 제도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특수한 업종 빼고는 최소 자본금 제도가 없습니다. 주주 한 명도 가능하고요. 출자 비율대로 유한 책임을 지기 때문에 개인보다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내가 출자한 만큼 부담하기 때문에 책임을, 그런 측면에서는 개인 사업보다 법인 사업이 좀 더 안전하죠. 마찬가지로 법인 사업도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. 장부 기장을 해야 되는데 법인은 원칙적으로 복식부기에 의한 장부를 갖춰야 됩니다. 물론 장부가 아예 없어도 추계에 의해서 소득금액을 계산할 수 있는데, 보통 법인은 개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이 장부에 대한 부담이 좀 더 있습니다. 그리고 부가가치세도 분기별로 3개월 단위로 4번 내셔야 되는 거예요. 신고 납부를 4번 하셔야 되는 거고, 법인세 납세 의무는 매년 3월 말까지 신고 납부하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개인이랑 마찬가지로 급여 지급 시 원천징수 의무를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여기까지만 보면은 개인 사업으로 할지 법인 사업으로 할지 뭐 큰 차이가 없어요. 다만 실무상으로는 개인 사업을 하실 경우에는 장부 기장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고 법인은 상대적으로 높은 거. 근데 문제는 이제 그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내가 구상하고 있는 사업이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건지에 따라서 좀 고민을 하셔야 돼요. 내가 최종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업종을 한다 치면은 뭐 개인 사업도 무난하고, 반대로 법인들을 대상으로 타겟으로 사업을 하시겠다면 당연히 법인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서로 간에 편합니다. 법인들, 일정 규모가 있는 법인들은 개인이랑 거래를 좀 잘 안 하거든요. 같은 법인끼리만 거래를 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사업하시려면 자금 조달도 해야 되잖아요. 그때 상대적으로 법인 사업을 하시면 뭐 은행 대출도 좀 잘 나오는 면이 좀 있고, 개인에 비해서는 그 자금 조달 측면에서는 법인 사업자를 좀 더 우대해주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두 개를 비교해 드렸는데 사실 법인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에 대한 장단점은 사업 초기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. 내가 소득 금액이 있어야지만 세금을 내는 건데 개인으로 하든 법인으로 하든 사업 초기에는 그렇게 이익이 많이 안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세율 차이에 대한 것 때문에 법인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 고민이다. 이거는 아직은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떤 사업을 할 것인지. 요즘은 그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다양한 사업들이 존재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업을 할지 그거를 먼저 좀 고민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법인으로 하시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향이 좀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이제 가장 좋은 것은 일단 개인 사업을 하시다가 어떤 일정 규모 이상이 넘어가면 법인으로 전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실무적으로는 개인 사업을 하시다가 일정 규모가 넘어가면 법인을 전환합니다. 법인으로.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일정 규모가 넘어가면은 그 장부를 관리해야 될 부담이 좀 생깁니다. 회계나 세무나 이런 걸 관리하실 분이 있으셔야 될 거고, 일정 규모 이상이면 초창기에는 뭐 그런 관리를 뭐 외부에 맡기는 게 좀 더 편할 수도 있고요. 사업에 집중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본인이 하실 수도 있어요. 제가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따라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요즘은 또 다들 검색을 하시면은 모든 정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막상 이거에 대한 뭐 세금 폭탄을 두려워하거나 내가 잘못됐을 때 세금을 못 냈을 때 미납했을 때 그런 어떤 불이익이 있거나 이런 거는 아직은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정부에서도 고용 창출, 창업에 대해서 권장하고 있으니까요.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. 찾아보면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지난번에 갔던 동국대학교 창업지원센터도 동국대학교 재학생들 뿐만 아니라 뭐 일반인들도 그 창업지원센터에서 뭐 참여를 할 수 있더라고요. 요즘 뭐 검색을 좀 해보시고 내가 사업은 하고 싶은데 그 사업에 어떠한 지원이 있는지 그런 것도 알아보시면서 준비하시면 많이 좋겠죠. 결론을 내드려야죠. 개인 사업으로 할지 법인 사업으로 할지. 결론은요, 사업 초창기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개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고 하면 다 개인으로 했겠죠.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면 다 법인으로 했겠죠, 당연히. 개인은 개인대로의 장점이 있는 거고요. 법인은 법인대로 장점이 있습니다. 한 가지. 이제 여러분들이 다들 이제 창업을 하실 때 사업이 잘 될 걸 기대하고 사업을 하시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익이 많이 난 것을 내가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. 내가 고생했으니까. 근데 개인은 상대적으로 그 이익을 가져가는 거에 있어서 내 사업이기 때문에 좀 더 쉽고요. 법인은 법인과 그 나는 서로 독립된 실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법인이 번 소득은 온전히 내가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어떤 절차에 의해서 배당이나 뭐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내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익을 내가 가져가는 거에 있어서는 어떤 법적인 절차를 지켜야 됩니다. 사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, 개인 사업으로 할지 법인 사업으로 할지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. 내가 어떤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시고, 좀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요즘은 뭐 유튜브든 네이버든 구글이든 검색을 조금만 해보시면 모든 정보들이 있습니다. 물론 그 정보들을 이해하시는 게 어려우니까 저와 같은 뭐 회계사든 세무사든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. 뭐 사업 초기에는 사실 도움 받을 것도 없고 본인이 스스로 할 수 있어요. 제가 지난 영상에 셀프 부가세 신고 영상을 또 찍어서 올렸었는데, 부가세 신고할 때는 그런 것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. 뭐 소득세, 법인세 신고할 때는 또 그 나름의 요즘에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됩니다. 결론은 사업에 집중하라. <laughs> 뭐 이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